안녕하십니까. 의사팀장 김수미입니다. 지금부터 제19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를 위하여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 애국가 제창은 코로나19 예방을 위하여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하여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신원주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자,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안성 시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과 김보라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 듯 벌써 3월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연초에 세운 계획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며 소홀한 부분을 없는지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안성 시민 여러분, 지금 모두의 바람은 코로나의 긴 터널 속에서 벗어나 마스크 없는 일상으로 복귀와 빠른 경제 회복일 것입니다. 지난달 26일부터 우리 시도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되어 2,100여 명이 접종을 마쳐 코로나 종식을 향해 한 달 <clears throat> 다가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지난주 안성에서 대규모의 확진자가 발생되는 등 전국적으로 코로나19가 수그러들지 않는 상황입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음에도 방역수칙을 잘 준수해 주신 안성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코로나19의 완전 종식까지 방역수칙 준수에 끝까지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clears throat> 더불어 코로나19 예방 종합대책과 방역 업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의료진 여러분 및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안성 시민 모두가 안전하게 백신 접종이 완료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clears throat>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3월 18일까지 4월 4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는 이번 임시회는 코로나19로 위축된 지역경제 회복과 시름이 깊어지고 있는 서민경제의 안정을 도모하기 위한 민생안정 추경예산안과 그리고 조례안 심사 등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동료 여러분께서는 올해 첫 추경 예산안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께 신속하고 형편성 있게 적재적소에 지원될 수 있도록 세심한 검토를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공직자 여러분께서도 이번 임시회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창의적인 생각과 능동적인 자세로 각종 현안 사업들을 신속하게 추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코로나19 위기관리와 민생경제 회복, 현안 사업 추진까지 우리 공직자들 앞에 놓인 과업이 지금처럼 무거웠던 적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 어느 때보다 다부진 각오로 시민에게 봉사하는 공직자의 자세를 다듬어야 할 때입니다. 오로지 시민 행복과 안성 발전을 위한 마음으로 본분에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두 함께 힘을 모아 노력한다면 안성시는 그 어느 도시보다 빠르게 희망의 봄을 맞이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안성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상으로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1차 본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뜯어야 될까 봐. 답답해네. 그래도. 성원이 되었으므로 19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 개의를 선포합니다. 먼저 집회 보고가 있겠습니다. 이은규 의회 사무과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걸 했어도 답답하네 오늘은.
<clears throat> 의회사무과장 이원기입니다. 제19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집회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집회 경위는 지방자치법 제45조 2항의 규정에 의거 송미찬 운영위원장 등 5분의 의원으로부터 집회 요구가 있어 같은 법 제45조 3항의 규정에 따라 2021년 3월 4일 집회 공고를 하였으며 오늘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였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2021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조례안 및 일반 안건 심의 등이 주의제가 되겠습니다. 접수된 안건은 총 12건으로 세부 내역은 안성시 재난기본소득 지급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조례안 2건이 의원 발의되었고, 안성시장으로부터 예산안 1건, 조례안 4건, 일반 안건 5건 등 총 10건의 안건이 제출되었습니다. 제1차 본회의 진행 순서는 배부해드린 의사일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집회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1항 제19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회계 결정권을 상정합니다. 이번 제193회 임시회 회기는 운영위원회 결정한 대로 3월 15일부터 3월 18일까지 4일간 개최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원들께서는 배부해드린 의사 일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제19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성명순에 의거 유원형 의원님과 황진택 의원님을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선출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조례 등 심사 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 건은 제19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의에 부의된 조례안과 일반 안건을 심사하기 위하여 안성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12조 제1항의 규정에 따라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회 선임과 활동기간을 정하는 사항입니다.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 활동기간은 3월 15일부터 3월 18일까지로 하고 위원 구성은 협의하신 대로 박상순 의원님, 반인숙 의원님, 송미찬 위원장님, 안정열 의원님, 유광철 의원님, 유원형 부의장님, 황진택 의원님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가 구성되었으므로 안성시 재난기금 기본소득 기금 조례 일부 개정안 등 조례 6건과 일반 안건 5건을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 회부합니다.
위원님들 면밀한 심사를 당부드리며 부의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는 3월 18일 제2차 본회의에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4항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건은 2021년도 제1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사하기 위하여 안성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12조 제2항 및 안성시의회 의회규칙 제68조 규정에 따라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과 활동기간을 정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활동기간은 3월 15일부터 3월 18일까지로 하고 위원 구성은 협의하신 대로 박상순 의원님, 반인숙 의원님, 송미찬 운영위원장님, 안정열 의원님, 유광철 의원님, 유원형 부의장님, 황진택 의원님 순으로 이상 7분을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구성되었으므로 2021년도 제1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을 예산결산 특별위원회에 회부합니다. 위원 여러분께서는 회부된 안건에 대하여 심사를 마치시고 제2차 본회의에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5항 2021년 제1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 경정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윤석원 소통협치 담당관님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통협치 담당관 윤석원입니다. 전략기획 담당관 교육으로 제가 대신 제안 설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도 제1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021년 제1회 추가경정 편성은 추경예산 편성은 1년 넘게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19로 인해 시민 여러분들의 경제적 어려움이 한계치에 이르렀다는 엄중한 인식과 오랜 시간 기다려온 백신 접종이라는 코로나19 극복의 희망이 공존하는 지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집합금지 등 영업 제한을 견뎌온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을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2월 말부터 백신 접종이 시작된 만큼 지금이야말로 코로나19 보릿고개가 분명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당초 계획된 일정보다 앞당겨 추경예산 편성을 계획하였고 안성시의회에서 흔쾌히 추경예산 편성 일정을 조정해 주셔서 오늘 제안 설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번 제1회 추경예산안에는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재난기본소득과 집합금지 등 행정명령으로 인해 경제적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을 지원하고 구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직자 등을 위한 공공일자리 사업 등을 편성하였습니다. 지난주 지역 내 집단 감염 발생으로 지역사회와 시민 여러분이 불안해한 바 있습니다. 아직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와 방역소독 원칙을 지켜가면서 백신 접종을 준비하면 우리는 코로나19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이 코로나19 극복의 마지막 고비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사회 감염병 확산이 멈추고 오늘 제안하는 추경 예산안이 시민들에게 작은 희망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안 설명서 1쪽 예산 총칙입니다. 제1조 2021년도 세입세출 예산 총액 및 회계별로 일시 차입할 수 있는 최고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체 예산 규모는 9,957억 6,895만 3천 원으로 일시 차입 한도액은 298억 7,306만 9천 원입니다. 각 회계별 예산 총액 및 일시 차입 한도액과 예산 총칙 제2조부터 제5조까지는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제2쪽의 회계별 예산 규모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2021년도 제1회 추경 예산안의 총 규모는 9,957억 6,895만 3천 원으로 본예산 대비 293억 5,236만 3천 원이 증가되었습니다.
회계별로는 일반 회계가 8,408억 7,479만 3천 원으로 293억 5,236만 3천 원이 증가되었으며 공기업 특별회계 및 기타 특별회계의 증감은 없습니다. 다음은 4쪽의 일반회계 세입 내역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회계 총 세입은 8,408억 7,479만 3천 원으로 293억 5,236만 3천 원이 증가되었습니다. 주요 증가 요인을 설명드리면 지방세와 세외수입 변동은 없으며 지방교부세는 1,988억 2,600만 원으로 특별교부세 3천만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조정교부금은 기정세입 예상과 같으며 보조금은 2,913억 6,225만 9천 원으로 택시기사 긴급 고용 안정지원 등 15건이 새로 내시되거나 변경 내시되어 총 19억 807만 7천 원이 증가되었습니다. 보전수입 등 내부 거래는 2020 회계연도 결산에 따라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순세계 잉여금 274억 1,428만 6천 원을 추가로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6쪽입니다. 일반회계 세출 예산에 대한 기능별 주요 예산 편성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비교 증감 내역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공공행정 분야는 일반행정 부분에서만 총 11억 4,458만 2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공공질서 및 안전 분야는 재난방제, 민방위 부분에 210억 3,603만 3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교육 분야는 증감이 없으며 문화 및 관광 분야는 총 30억 2,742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부문별로는 문화예술 부문에 13억 9,976만 2천 원을, 관광 부문에 2억 6,002만 8천 원을, 체육 부문에 13억 6,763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으며 문화재 부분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환경 분야는 총 1억 275만 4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상하수도 수질과 대기 그리고 환경보호 일반 부분에 각각 3,974만 7천 원, 4,072만 원, 2,228만 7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사회복지 분야는 7억 213만 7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취약계층 지원 부분에 8,659만 7천 원을, 보육, 가족 및 여성 부문에 2억 9,500만 원을, 노동 부문에 3억 2,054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보건 분야는 보건의료 부문에 5억 7,824만 7천 원을 증액 계상하고 식품의약 안전 부문에 1억 7,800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 7쪽입니다.
농림해양수산 분야는 농업, 농촌 부문과 임업, 산촌 부문에 각각 21억 148만 2천 원과 6억 3,007만 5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고, 해양수산, 어촌 부문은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산업, 중소기업 및 에너지 분야는 전체가 산업금융지원 부문으로 총 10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교통 및 물류 분야입니다. 도로 부문에 3,974만 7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으며, 대중교통, 물류 등 기타 부문에 11억 3,513만 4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는 총 1억 6,263만 원이 증액되었으며 전액 지역 및 도시 부문에 편성하였습니다. 과학기술 분야는 변동이 없으며 예비비는 24억 8,587만 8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기타 분야는 변동이 없습니다. 8쪽의 조직 세출 내역과 11쪽의 성질별 세출 내역은 예산안 심의 시 해당 부서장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7쪽부터 기타 특별회계는 증감 내역이 없어 유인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도 제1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6항 휴회건을 상정합니다. 소관의회별로 예산 및 조례 등을 심사하기 위하여 3월 16일부터 3월 17일까지 2일간 본회의를 회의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과 같이 상정 안건 처리를 모두 마쳤으므로 제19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